글로벌 금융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코로나십구의 급락이라는 이 충격을 완화해 왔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내용 첫 번째 되겠고, 오늘 이제 두 번째는 이와 같이 글로벌 금융시장의 저 파생시장이라는 게 굉장히 탐욕으로 얼룩진 시장이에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거대 자본들이 이에 엮여져 있기 때문에 감히 이와 같은 시장을 폐지를 하지를 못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와 같은 자본을 만드는 파생시장이 진행될 것이고, 그, 그렇기 때문에 이 파생시장이 도대체 뭐고 어떠한 영향을 미쳐왔는지, 또한 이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내용 오늘 두 번째로 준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 시가 됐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창호님 반갑습니다. 쿠소 대성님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제 준비한 내용 첫 번째 내용은 글로벌 금융시장 코로나십구 충-, 충격을 절반 해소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앞서 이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주식시장에 존재하는 지구상의 모든 국가들은 동일하게 이와 같이 큰 두 번의 충격이 있고 사월 초까지 세 번의 충격이 다 진행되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이 왜 모든 국가가 다르고 그리고 모든 국가의 경제 수준, 인프라가 다른데 어떻게 같이 움직입니까? 이것이 바로 글로벌 금융시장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의 중앙은행이 영란은행을 무너뜨리고 멕시코의 경제를 무너뜨리고 러시아의 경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만 아이엠에프를 맞이한 게 아닌, 대한민국만 대우 때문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맞이한 게 아닌 아시아 국가 전체가 외환위기를 맞이했고, 그와 같은 혁혁한 성과를 만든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거대한 자금을 운영하는 복수의 투자 조직을 합쳐서 Hotmoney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러한 핫머니들은 각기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조직들이에요. 그렇지만 특정한 경우가 되게 되면, 특정한 때가, 때가 되게 되면 글로벌 경제 방향성 속에서 방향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변동성을 만들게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핫머니의 역사를 보게 되면 글로벌 경제의 방향성에 반하는 반, 어, 변동성을 만들어서 여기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 이 변동성 기간이 과도하게 길어지게 되는, 길어지게 되는 경우에 이 핫머니에 속해 있는 거대 자금을 운영하는 조직이 서로를 이제 공격해서 이 너무 장기간 동안 방향성에 반하는 변동성을 끌고 가는 그러한 조직을 무너뜨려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 핫머니들은 특정 기간에는 같이 움직이게 되지만 또 서로를 공격하는 그런 특성도 갖고 있다는 것을 인류의 금융 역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은 hot money들은 존 템플턴 경이라는 분이 글로벌 이티에프라는 상품 개념을 만들었어요. 즉 예전에는 이러한 상품이 나오기 전까지는 미국은 미국 따로, 유럽은 유럽 따로, 대한민국 대한민국 따로, 모, 모 증권사에 있는 이제 금융 전문가분께서 칠판에다가 이제 판서를 하시면서 열을 올리시면서 말한, 말씀을 남기신 게, 대한민국 코스피가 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자꾸 왜 미국 얘기를 왜 합니까? 미국하고 대한민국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은 이와 같이 존 템플턴 경이 글로벌 이티에프 상품을 만들기 전에 태어나셨거나 아니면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이에요. 존 템플턴 경이 글로벌 이티에프 상품을 만든 다음에 거대한 자금을 운영하는 hot money는 개개별을 따로따로 운영하느라고 시간과 노력을 낭비할 필요 없이 거대 자금을 활용해서 모든 국가의 금융시장을 같이 움직이게 돼요. 또한 각기 특성이 다른 글로벌 금융상품들을 같이 연동해서 움직여 가게 돼요. 그래서 대한민국도 명확히 분석은 되지는 않지만 대한민국의 외국인으로 표기되는 이러한 자금은 여러 개의 계좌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다섯 개에서 일곱 개의 계좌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자금을 특정 기간 내에 마음대로 움직이고 있는 중이에요. 즉, 이 다섯, 여섯 개 계좌를 관리하는 매니저는 여러 명이 아닐 것이고, 이들이 소수의 이 매니저들이 대한민국 금융시장을 글로벌 금융시장에 연동돼서 주무르고, 각 국가에는 이와 같은 이 Hotmoney의 각 조직에 속해 있는 거대 자금을 운영하는 매니저들이 존재하게 돼요. 이들이 같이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글로벌 금융시장은 거짓말과도 같이 미국이 하락하던 그 시기에 대한민국도 폭락이요, 독일도 폭락이요, 북한도 아마 주식시장이 있었다면 북한도 폭락일 거예요. 이와 같은 폭락이 진행되게 됐어요. 이월의 폭락은 야, 코로나가 중국 내에서 감염자가 확산돼, 확산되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중국이 나사 인공위성을 통해서 일월 달에 중국의 대기를 찍었을 때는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았어. 근데 이월에 나사 인공위성이 미세먼지를 찍었더니 미세먼지가 사라졌어. 야, 코로나십구 걸리니까 공장이 멈춰서 실물경제가 멈춰서네. 그래서 폭락이 나타났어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삼월에는, 삼월에는 이 직접 이제 자료를 봐야 돼요. 이월 중에는 중국 내에서만 코로나십구 감염자들이 증가되던 시기였는데, 이 삼월 십육일, 이십삼일, 삼월 말로 가면서 그때서야 중동과 유럽과 미국에서 삼월 말, 삼월 말에서야 감염이 확산되기 시작해요.
삼월 말에서야. 그 말은 삼월 말 이후에 중국에서 본 것과 같이 대기 먼지가 사라지고 실물 경제가 멈춰서는 선, 현상은 삼월 말 이후에 사월서부터 이제 본격화가 될 거예요. 이월의 급락은 미국의, 아, 중국의 공장이 멈춰서는 걸 인공위성으로 찍고 실물경제의 멈춤으로 인해서 충격이 올 거다, 실물경제 충격이 올 거다로 조정이 진행이 됐는데, 이 삼월 기간에 이 급락 기간은 여기까지 급락이 더 급하게 진행이 됐는데, 중국의 공장이 멈춰섰던 시기 급락과 달리 어떠한 국가, 유럽, 중동, 미국의 어떠한 국가의 공장도 멈춰선 바가 없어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이 이월에 중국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확산과 중국의 공장이 멈춰서는 그 실체 하나만을 가지고 미리 짐작으로 이와 같이 과도한 하락이 진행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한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느냐. 어, 글로벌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복수의 투자 조직, 그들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어, 진행하고 있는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인과 분석을 통해서 글로벌 경제의 방향성을 파악하는 것 같은 동일한 방식으로 글로벌 경제의 방향성을 파악하고 일정 기간 파생시장의 만기일마다 방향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변동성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보다 더 많은 실시간으로 경제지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빨리 특정 경제 현상을 분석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변동성까지 다 계획을 미리 세울 수가 있어요. 삼월 기간에 이 Hotmoney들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이 옵션 지수, 글로벌 옵션 지수를 보게 되면 여기 파란 선을 그어놨어요. 이 파란 선 위로 이 지수가 가게 되면 이 Hotmoney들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야, 주가 지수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 하락하면 나는 돈을 벌 거야 라고 베팅한 거예요. 베팅을 해놓고 막대한 자금을 이용해서 주가 지수를 밑으로 끌어내려와요. 막대한 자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흔히 하는 방법은 첫 번째, 파생시장에서 만기일이 일 개월과 삼 개월이니까 주식보다 더 빨리 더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게 파생시장이에요. 먼저 포지, 돈을 벌고자 하는 포지션을 자기가 찍어놓고 막대한 자금을 이용해서 주가 지수를 밑으로 끌고 내려가요. 대형주를 지속적으로 팔면 돼요. 끌고 내려가요. 계속해서 끌고 내려가요. 이월과 삼월에도 이월에는 중국 경제 실물 경제가 멈춰서는 현상으로 요만큼 이제 하락이 진행이 되게 됐는데, 막상 돈을 벌고 나니까 코로나십구가 이제 다른 나라도 번지게 되는 것을 보니까 다른 나라 국가의 실물 경제가 멈춰서지 않았는데 과도한 욕심으로 하방 풀베팅까지 들어가게 돼요. 공매도와 함께 선물 매도 포지션 확대, 옵션에서 하방 풀베팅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그러한 유럽과 중동과 미국의 실물경제가 멈춰서지 않았는데 과도한 하락이 진행이 되게 돼요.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발생이 돼요. 이러한 하락이 진행되게 되는 기간 동안에 여기서부터 이제 미국의 중앙은행과 Hotmoney의 이제 피, 피 튀기는 전쟁이 출발이 되게 돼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와 같은 이제 급락의 삼 월 기간에 진행이 됐고, 이와 같은 급락을 만든 것은 이와 같은 과도한 hot money들의 글로벌 옵션 시장에서 하방 풀 베팅이었다. 근데 이제 hot money가 간과한 것은 이 기간에는 실물 경제가 멈춰선 적이 없고, 정작 실물 경기가 멈춰서는 삼월 말 이후 사월서부터 이제 실물 경제가 미국, 유럽, 중동에서 멈춰서게 되는데, 파생시장에서 하방 풀 베팅을 가져왔기 때문에 일정 기간 상방 포지션으로 포지션이 변화하게 돼요. 이런 이제 상황에 와 있어요. 그리고 뉴욕 종합주가 지수가 급락을 하던 기간 일본 니케이 지수도 동일하게, 동일하게 급락을 해왔고, 대한민국의 연결선물지수도 동일하게 급락을 해왔어요. 이와 같이 hot money들은 대부분의 국가들을 연동돼서 또 상이한 특성의 금융상품들을 연동해서 움직여오고 있어요.